이번에는 점집에서 손님들한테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들, 어떤 걸 많이 제일 많이 질문을 해요?
네. 저 언제쯤 나아져요? 그 말이랑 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돼요?
네.
뭐 그 말이랑.
그럼 뭐라고 해줘요? 네. 점으로 봤을 때 이야기 해주나요?
사람마다 다르니까 그거는 얘기할 때 좋게 나가는 사람도 있고, 음, 그냥 그러려니 그냥 네 팔자다 하고 사는 사람 살아라 할 때도 있고 고쳐먹으라 할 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고치자 그러죠. 어, 거의 대부분 달리 살 수 있다 그러죠.
음. 그러면 그런, 그런 분들 한해서 예를 들어서 고쳐주고 싶은 사람 있는 반면에 아, 이런 사람들은 이제 점집 안 오고, 안 왔으면 좋겠다는 사람도 있죠.
시도는 해봐야 되니까. 음. 음. 아니 이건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. 뭐 이렇게 뭐 그렇게 해서 뭐 음.
연기하시는 거지. <laughs>
자꾸 연기를 시키네. 뭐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왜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. 뭐 그냥 진짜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왜 그런 사람들 뭐
대답도 안 하고?
이러고 있는 사람들. 그러면 혼자 떠들고 있지 이제.
예.
혼자 혼자 확 떠들고 있는데 뭐 하는 건가.
봤어, 그런 사람들.
어, 뭐 하는 건가, 내가 지금 뭐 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죠. 예, 거의 그래도 왜 사람도 막 박수 쳐주고 맞장구 쳐주면 막 신나서 막 어, 신, 신도 마찬가지거든. 막 어, 맞아요. 어, 그래요. 그 맞장구를 쳐주면 막 신도 신이 나가지고 막 한마디라도 더 해주거든. 근데 이러고 있으면 답답하고 신령님도 얘기하다가 안 하고 싶지. 그럼 속으로 생각하지. 왜 왔지? 뭐하러 왔지? 응.
그, 아니, 나 그런 손님도 많이 본 것 같아.
응.
아무 대답도 안 하다가 아, 이제 다 끝났으니까 가세요 라고 했, 했을 때 갑자기 네, 선생님 다 맞았어요.
응. 응.
이런 분들 있잖아요. 계속 그 듣다가
답답한 거지.
<laughs> 그런 분들 있더라고.
고구마 한 수천 개 먹은 거지. 아니 아까 그래도 그거 진짜 어, 네 맞아요 한마디만 해줬어도 왜 한마디라도 더 나갔을 텐데. 신도 음 그래 뭐 그러면 어 그래 한 이 정도 봤다 그래 가 이렇게 되지. 근데 막 맞아요 선생님 제가 그래가지고요 막 이렇게 해주면 어 그 조언도 더 나가고 어떻게 해보자 그래서 서로 막 의기투합도 되고 하는데 가만히 그냥 먼 산을 바라보고 넌 말해라. 어, 그래 이 선생 눈이 이렇게 생겼구나, 코가 이렇게 생겼구나, 말을 저렇게 하는구나 막 이러고 쳐다보고 있으면 쟤 뭐 하는 거지? <laughs> 해가지고 말이 사실 말문이 좀 막힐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. 음.
일단은 이제 제가 왜 살까요? 왜 이러고 살까요? 이걸 가장 많이 질문을 한다는 거죠.
저 언제쯤 나아질까요? 그 말이죠.
나아질까요?
언제쯤 나아질까요? 이제 그게 제일 궁금하죠. 저 이제 앞으로 더 괜찮을까요? 왜냐면 이 만신집에 오고 점을 보시는 분들한테 올 때는 미래를 예언코자 오는 거고 미래를 어떻게 좀 듣고자 오는 거기 때문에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말 그대로 올해는 저 내년 그럼 올해는 그렇다 치고 내년은 괜찮을까요? 라는 말 아니면 저 앞으로 괜찮을까요? 어? 그러면 저 언제쯤 나아질까요? 이런 게 제일 궁금하지 않을까요?
음.
음, 그런 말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다른 데도 마찬가지인 것 같다.
음, 지금 보면.
나의 미래.
그치? 미래를 보고 싶어서 조금이라도 나는 보이지 않는 미래지만 그래도 선생님들은 아신다고 했으니까 저 좀 어떻게 될까요? 라는 거를 물어보고 싶어서 오시니 그 질문이 많겠죠? 음, 배고파.